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여러분은 이제 저처럼 한눈에 잘 들어오진 않겠지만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 그 이상으로 지금 참 많이 아름답답니다. 아까 이렇게 손 이렇게 다 같이 이렇게 해주시고 그 박수 치시고 하시는데 참 오늘 뭔가 느낌이 좋네요. 지금 태양이 어디 갔니? <laughs> 근데 그래도 좀 선선해서 괜찮죠? 한여름에 지금 아닙니다. 그 노래는 예, 노래 관련이 아니라 한여름에 태양볕 아래 있는 것보다 지금이 낫죠? 다행입니다. 아, 제가 이제 혹시 지금 여기 계신 분들 중에 많이 또 모르실 수 있으니까 잠시 홍보 타임을 가져도 괜찮을까요? 자, 지난 9월에 그 첫 번째 정규 앨범을 냈습니다, 여러분. 그 Letters with Notes라는 그 앨범이고요. 그리고 총 11곡이 들어가 있고 제가 또 직접 이렇게 만들고 쓰고 막 이렇게 하면서 고생 좀 많이 하면서 열심히 만든 곡들입니다. 한번 들어봐 주실 수 있을까요? 아, 거기에 이제 제 목소리로 다양한 장르들 또 많이 표현을 해놨는데 그 중에서 한번 타이틀곡 이것밖엔 없다 들어봐 주시렵니까? 네! 감사합니다. 그러면 이것밖엔 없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